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칠 년 주식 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만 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음, 바로 영상 시작할 텐데 오늘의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어, 현재 현대바이오 하락세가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팔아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아직 세력들 팔지 않았습니다. 상승이 나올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썸네일 보시면 여기에도 써져 있죠. 절대 매도 금지, 세력들이 아직 안 팔았습니다. 이십 시간 전, 그러니까 어제 제가 찍은 영상이고요. 오늘도 그래서 이렇게 긍정적인 기분 좋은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대바이오의 상승 모멘텀 살펴보면서 대응 전략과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살펴볼 텐데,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여러분. 현재 현대바이오의 경구용 치료제가요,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다고 긍정적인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현대바이오는 이번 실험에서 코로나 환자들에게 오 일 동안 반복 투여를 하면서 오미크론 바이러스 증식을 구십구 퍼센트 억제를 해주고 그것도 부작용이 없이 안전하게 질환을 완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주로 이 폐조직을 공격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현대바이오 치료제가, 어, 폐에 약효가 있다. 자, 그것도 두 배 가까운 수치의 효과를 보여준다라는 실험 결과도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폐 조직에서 오미크론 증식을 백 퍼센트 가까이 억제하는 이 동물 실험을 통해서 입증을 했는데요. 이 실험의 입증은 현재 현대바이오가 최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현대바이오에겐 큰 호재이고요. 앞으로 현대바이오가 주가가 긍정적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임상 계획 또한 조금 더 빨리 치료제를 출시하기 위해서 임상 이상을 이 에이상, 이 비상으로 이렇게 나뉘지 않고요. 간단하게 통합을 하면서 다음 달 긴급사용 승인 신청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현대바이오에 통합했다라는 이 결정인데 그냥 한 게 아니겠죠. 자, 그만큼 오미크론에도 효과가 뛰어나고, 자, 안전하기 때문에, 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 현대바이오는요, 이런 결정을 내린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요, 그렇다면요, 우리나라도 이 경구용 치료제 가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상승 나올 것입니다. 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세요. 일단은요, 현재 이상 계획을 식약처에 신청을 한 상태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현대바이오가 만들고 있는 경구용 치료제가 이 화이자나 머크사의 팍스로비드보다 효능이 좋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앞에서도 기사 보여드렸는데 이 오미크론 억제 효능이 있다. 자, 실험에서 통해서 입증을 한 상태이죠. 그것도 화이자나 팍스로비드보다 효능이 좋다라고 나온 상태입니다. 여기에 우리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좀 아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구충제로 자, 이미 사용이 됐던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복용을 했을 거고요. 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 나온 부작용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약물 재창출이라는 이 키워드에 조금 순간 혹할 수는 있어요. 어, 하지만 이렇게 특별하게 뭔가를 추가하거나 이런 재창출보다는 기술이 조금 들어가면서 조금 변경된 부분이다. 자, 그렇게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정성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크게 훼손이 되거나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는요, 저렴한 가격입니다. 어, 구충제는 몇천 원 안 해요. 뭐 천 원, 이천 원 그 정도 하죠. 어, 화이자라든지 머크사 경구용 치료제는 일 인당 팔십만 원, 어, 칠백 달러 정도, 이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굉장히 날 것입니다. 물론 현대바이오의 이 니클로사마이드라는 약의 성격을 조금 더 향상을 시키기 위해서 이 특허라든지 기술이 조금 더 들어간 부분이 있지만, 이게 들어갔다고 해서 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하던 이 약들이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팔십만 원 이렇게 가지는 않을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세 번째 이유도 볼게요. 세 번째 이유는요, 구충제를 기존에 있던 이 구충제를 이용해서 약물을 재창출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특별하게 첨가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구충제 살짝 업그레이드, 어, 요런 방식으로 자, 기존 생산 방법에 살짝, 어, 이렇게 재료를 더 넣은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쉽게 대량 생산이 가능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질 수밖에 없다. 자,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상대적으로 안정성까지 보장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장점, 어, 너무 훌륭하죠. 거기에다가 화이자랑 비슷한 효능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시장의 판도 어떻게 될까요? 어, 그냥 제가 생각해봐도 판도는 뒤집힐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 <laughs> 자, 이런 경구용 치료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 선생님, 오늘은 계좌 안 보여주시나요?
그럼요, 보여드려야죠. 자, 짜자잔! 오늘 계좌입니다. 오늘 계좌 보시면요, 흥아해운, 자, 어제부터 수익이 나오면서 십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어제 계좌가 정말 좋았어요. 어제 계좌 보시면요, 지에스이 백삼십팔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정말 미쳤죠. 제가 이 종목은요, 일월 이십팔일 제가 카톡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사실은요, 이게 바로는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제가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셨죠. 제가 분명히 간다, 자, 기다리시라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터졌습니다. 무려 백삼십팔 퍼센트로 수익 실현했죠. 정말 수익률 합성 같지 않나요, 여러분? 정말 합성 같은 진짜 수익률. 자, 아무튼 정말 훌륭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 상황이 고조가 되면서 이렇게 지에스이 좋은 결과 나왔고요. 어제 제가 개운하게 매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요, 바이오 리더스 자, 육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어, 조정 후에 재매수 들어갈 종목으로 조금 더 지켜볼게요, 여러분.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자, 바로 저 혼자서만 수익을 봤다는 게 아니라는 점. 어, 제 카톡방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지에스이 제가 분명히 카톡방에서 일월 이십팔일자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수익 보았던 바이오 리더스도 제가 카톡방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추천주를 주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제 정선생 카톡방이고요. 우리 여러분들 자, 카톡방 입장해 주시면요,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과 많은 정보들 제가 빠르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카톡방 사백사십이 분께서 들어와 계신데, 자, 여러분 제가 행운의 칠 딱 칠백 분까지만 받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서둘러서 정선생 카톡방 들어와 주시고요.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라도 카톡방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문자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 선생님, 무료가 확실한 거죠?
그럼요. 무료가 맞습니다. 자, 무료가 맞으니까요, 여러분. 부담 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다시 현대바이오 설명드릴게요. 제가 현대바이오에 대해서 장점 세 가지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자, 바로 오미크론의 효과가 있다라는 이 결과입니다. 어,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 이런 엠알엔에이 백신들이 조금씩 주춤하고 있죠. 어, 이유 뭘까요? 자, 이유는요, 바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는 그렇게 크게 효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스터샷은 여러 번 맞아도 안정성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중증으로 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방이 된다고 하지만은, 자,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지금 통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과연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었을 때, 자, 엠알엔에이 백신 플랫폼에 대해서 자, 일 차, 이 차, 삼 차 계속 맞아야 되는 부분이라, 자, 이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는 거죠. 자, 이 말뜻은 뭐예요? 이 경구용 치료제 역시 오미크론의 효과가 있어야 되는 부분, 자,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현대바이오의 치료제가 오미크론의 대응 효과가 있다라는 실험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자, 엄청난 상승 당연히 나올 것이다. 상승의 재료가 아주 좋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 심의상 제가 여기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인데, 자, 강력한, 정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어, 정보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곧 대상승 불꽃 파티는 분명히 나올 것이다. 어, 여기까지만 제가 <laughs> 말씀드릴게요. 이 정보들, 이 자료들 우리 여러분들 확인해보고 싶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이죠. 현대바이오라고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대응 전략을, 어, 유튜브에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고는 하지만 결국에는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거래량도 보고 차트도 보고 이런 정보를 토대로 대응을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 리스크 줄이시면서 정말 더 큰 상승 얻으시면서 수익 얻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하시기에는 유튜브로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바로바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정선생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정선생 카톡방에 초대합니다. 자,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선생 카톡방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카톡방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정선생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궁금증 해결 가능합니다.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비공개 자료와 여의도 찌러시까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매수, 매도, 목표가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종목에 대한 종목 상담까지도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정선생 카톡방 들어오시면요, 주식도 배우실 수 있으시고 이런 정보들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에이, 그럼요. 속고만 사셨어요. 또 물어보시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무료가 맞습니다. 자, 공일공 이오팔오 공이사오 번입니다. 간단하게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세요. 혹시라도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정선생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어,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어요. 감사합니다.